안녕하세요. 오늘은 김동주 교수님의 책 성경으로 보는 고대 세계 역사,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 이 책의 내용을 좀 깊게 들여다볼까 합니다.
네.
성경 이야기랑 고대 문명 역사가 이게 어떻게 연결되는지 또 어떤 점들이 좀 놀라운지 음, 한번 같이 파헤쳐 보시죠.
네, 이게 정말 흥미로운 자료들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성경 속 인물이나 사건들 있잖아요.
네네.
이게 실제 어떤 역사적인 맥락에서 벌어졌는지, 뭐 고고학 발견이라든지 고대 문서 같은 걸 통해서 생생하게 볼 수 있거든요.
아, 그냥 신화가 아니라 실제 역사적 배경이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수천 년 전 사람들의 삶, 뭐 신앙 이런 기록들이 어떻게 교차하는지 보는 게 참 의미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어디부터 시작할까요? 인류 최초 문명, 메소포타미아.
네, 거기부터 가보죠. 유프라테스강, 티그리스강 사이, 성경 창세기 보면 에덴 동산 발원지라고도 하고요. 비씨 사천 년경 수메르인들이 여기서 문명을 일으켰다고 하죠.
맞아요. 특히 이 사람들이 쐐기 문자라는 걸 썼는데 점토판에다 기록을 남겼어요. 근데 거기에 노아 홍수랑 굉장히 비슷한 그런 대홍수 이야기가 있다는 게 어, 이게 참 재밌는 부분이죠.
아, 진짜요? 성경이랑 비슷한 홍수 이야기가요?
네, 성경에선 이 지역을 시날 땅이라고 부르기도 했고요. 또 그 하늘에 닿으려고 거대한 탑, 신전이죠. 지구라트를 쌓았는데 네, 그 열망이 뭐랄까 바벨탑 이야기하고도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아, 지구라트. 그렇군요. 수메르 다음엔 아카드 제국이 잠깐 있다가 다시 수메르, 우르 왕국이 번성하는데 어, 근데 이 갈대아 우르 출신이 바로 아브라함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아브라함 이야기가 중요한 게 그 당시 메소포타미아는 여러 신을 믿는 다신교 사회였거든요.
그렇죠.
근데 거기서 유일신, 야훼를 믿기로 하고 고향을 떠났다는 점, 아버지 우상을 뭐 부셨다는 이야기도 있잖아요. 그런 신앙적 결단을 보여주는 거죠.
아, 대단한 결심이었겠네요.
그렇죠. 결국 미지의 땅 가나안으로 떠나는데 이게 나중에 그 후손들이 큰 민족이 되고 새 땅을 얻을 거라는 약속과 연결되는 여정의 시작입니다.
메소포타미아가 이렇게 흘러갈 때 저쪽 나일강 유역에서는 이집트 문명이 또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었잖아요. 특히 그 구왕국 시대 비씨 이천육백 년경 피라미드. 와.
아, 피라미드요?
네, 쿠푸왕의 대피라미드는 거의 사천 년 가까이 세계에서 제일 높은 건축물이었다면서요.
네, 맞아요. 그게 당시 파라오의 절대 권력 그리고 이집트 문명의 수준을 뭐랄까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어마어마하네요. 이집트 사람들은 나일강이 주기적으로 범람하는 걸 재앙이 아니라 축복으로 봤어요.
아, 그게 농사에 중요했으니까.
네, 그렇죠. 생명과 풍요의 원천이었고 태양신 라나, 죽음과 부활의 신 오시리스 같은 다양한 신들을 믿었죠.
이런 것들이 그들의 세계관이나 국가 운영에 아주 깊숙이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중왕국 시대 비씨 이천 년경으로 오면 성경에 요셉 이야기가 딱 등장하죠.
네, 요셉.
형들한테 팔려서 노예됐다가 파라오 꿈 해몽으로 총리까지 되는 완전 드라마 같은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그 지혜로 이집트가 기근을 이겨내고 또 그 덕분에 요셉 가족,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 고센 땅에 정착하게 되는 계기가 되고요.
이때 역사적인 연결고리 같은 것도 있나요? 어. 여기서 좀 흥미로운 게 후대 이집트 역사가 중에 마네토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언급한 힉소스 왕조 시기랑 요셉 이야기의 연관성인데요.
힉소스 왕조요?
네, 힉소스가 외국인 통치자란 뜻인데 요셉 이름이랑 발음도 약간 비슷하고 시기적으로도 맞물리는 면이 있어서 일부에서는 이 시대를 요셉의 시대랑 연결하기도 합니다. 물론 이건 여러 가설 중 하나지만요.
아하, 재밌네요. 성경 이야기의 역사적 배경을 추정해 볼 수 있는 단서군요.
그렇죠.
그런데 신왕국 시대 비씨 천오백오십 년경이 되면 분위기가 확 바뀌죠. 이스라엘 민족이 노예가 되고.
네, 맞아요. 이집트인들이 이들을 하피로라고 불렀다고 하는데 이게 히브리라는 말의 어원이 됐다는 설도 있고요.
아, 하피루가 히브리로요?
네, 바로 이때 그 유명한 모세가 등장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이집트를 탈출하죠. 출애굽 사건입니다.
출애굽 시기에 대해서는 의견이 좀 갈린다고 들었어요.
네, 크게 두 가지 견해가 있어요. 투트모세 삼 세 때, 그러니까 비씨 천사백사십육 년경이라는 설하고 람세스 이 세 때인 비씨 천이백오십 년경이라는 설. 이게 성경 기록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음.
다만 비씨 천이백십 년경에 만들어진 메르넵타 석비라는 이집트 비문이 발견됐는데 거기에 이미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존재한다고 기록돼 있어요.
오, 그럼 람세스 이 세 때 출애굽했다면 좀 안 맞지 않나요?
그렇죠. 그래서 람세스 이 세설에 대해서는 좀 더 신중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는 거죠. 아, 그리고 이 시기에 아케나텐 파라오가 잠깐 유일신 아텐 숭배를 시도했던 것도 좀 독특한 점이고요.
다시 메소포타미아로 가보면 이번엔 아시리아 제국, 비씨 팔백 년대 아주 강력했죠.
네, 군사력이 막강했습니다. 북이스라엘 왕국을 멸망시키고 비씨 칠백이십이 년 수도 사마리아를 파괴하고 주민들을 막 강제로 이주시켰어요. 이게 나중에 사마리아인 문제의 시작이 되기도 했고요.
그 아슈르바니팔 대왕은 잔혹했지만 니느웨에 거대한 도서관을 세웠다고도 하던데요.
네, 그런 양면성이 있죠. 하지만 아시리아도 결국 오래가지는 못하고 바빌로니아 제국이 그 뒤를 잇습니다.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 이 세, 이 사람도 유명하죠.
그럼요. 갈그미스 전투 비씨 육백오 년에서 이집트 아시리아 연합군을 완전히 꺾고 패권을 장악하죠. 그리고 남유다 왕국까지 멸망시키고 비씨 오백팔십칠 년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하고 많은 유대인들을 바빌론으로 끌고 갑니다. 이때 다니엘 같은 인물도 포로로 잡혀가죠.
느부갓네살 왕은 뭐 공중정원 같은 것도 만들고 대단했지만 성경 보면 갑자기 막 광기에 사로잡히기도 하고 극적인 이야기가 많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그의 아들 벨사살 왕 때 연회장에서 벽에 손가락이 나타나 글씨를 쓰는 그 유명한 메네메네 데겔 우파르신, 바빌로니아 멸망 예고 장면이죠.
아, 그 장면 소름 돋죠.
그리고 실제로 얼마 안 가서 페르시아의 키루스 대왕에게 정복당합니다. 비씨 오백삼십구 년. 근데 좀 허무하게 정복당해요. 오히려 키루스가 바빌로니아 주민들한테는 해방자로 환영받았다고 하니까요.
와, 한때 그렇게 강력했던 제국들이 정말 흥하고 망하는 게 역사의 반복이네요.
그렇죠. 거대 제국들도 결국은 다 흥망성쇠의 길을 걷는다는 걸 보여줍니다.
오늘 정말 숨가쁘게 메소포타미아랑 이집트 그리고 성경 기록 사이를 넘나들었네요. 대홍수 이야기부터 아브라함, 요셉, 모세 그리고 여러 제국들의 흥망까지. 이게 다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서로 막 얽히고 설켜 있다는 게 분명해 보입니다.
네, 맞아요. 성경뿐만 아니라 당시의 점토판 기록이나 비석 같은 고대 유물들이 있잖아요. 이게 당시 사람들의 생각, 삶, 또 문명 간의 그 복잡한 관계를 이해하는데 정말 귀중한 열쇠가 됩니다. 서로 보완하기도 하고 때로는 또 다른 질문을 던지면서 역사 해석을 더 깊게 만들어주죠.
오늘 이 이야기들을 들으시면서 여러분은 이런 생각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수천 년 전 저 멀리 고대 근동에서 벌어졌던 제국들의 싸움, 또 종교적인 신념들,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가 사는 현대 세계, 특히 그 중동 지역의 정치나 문화 지형에 어쩌면 보이지 않게 계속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건 아닐까? 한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